어, 오늘은 이제 음, 그 캐릭터마다 어, 미션이 있잖아요. 그래 퀘스트가 있는데 이제 기본 퀘스트는 다 깨고 어, 그 상태에서 이제 어, 캐릭터마다 이제 퀘스트 깨는 방법을 이제 하는 건데 별거 없는데 이제 그게 좀 초보자한테는 어렵죠. 그래서 어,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퀘스트는 여기 튜토리얼에 이제 요거 모두 회색으로 바꾸면 되죠. 노란색으로 돼 있는데 어, 회색으로 이제 바꾸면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의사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 못 깨고 있는 게 의사니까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하단 오른쪽에 보면 별 표시가 있죠. 그래서 상자 일 회 얻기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저는 지금 다 깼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보면 두 가지로 이렇게 한 가지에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그쵸? 나눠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까지는 깼어요. 요 두 번째까지 여기서 나눠져서 여기까지는 깼는데 이걸 못 깨겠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 그래서 밑으로 선택을 해서 이거 지금 잠겨있는 쪽 이쪽으로 이제 음, 갈 건데, 그쵸? 어, 이것보다 쉬울까 하고, 그쵸? 이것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쵸? 어, 하지만 이쪽으로 갈 건데 이걸 어떻게 선택하냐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아, 여기서 이렇게 지금 여기, 여기로 돼 있죠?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어, 여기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지금 추리 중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자기가 이제 깨고 싶은 걸 깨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로, 어, 이걸로 이렇게 바꾼 거죠. 이렇게 해서 자기가 하, 하고 싶은데 목표 설정이라고 오른쪽 하단에 보면 글씨가 나오잖아요. 어, 이거를 하는 거죠. 클릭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죠. 간단한 거죠. 별것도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음, 모르면 이것도 모르죠. 어, 알면 너무 아무것도 아닌데. 그리고 생존자도 이제 다른 영상에서 이제 설명했지만 제 영상 자주 안 보시는 분 더 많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생존자죠. 감시자는 감시자로 들어가고, 여기서 맨 왼쪽 이제 종이 모양 있는 걸 클릭해요. 그럼 이렇게 나오고 생존자에서 여기서 이제 제가 맨 왼쪽 간호, 간호사잖아요. 간호사를 딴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행운아로 돼 있죠. 그러면 제가 이제 아까 의사를 깨야 되니까 의사로 이렇게 변경하시면 돼요. 변경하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 변경하면 되고, 준비. 미션이 상자 여는 거잖아요. 어, 왼쪽 상단에 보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기초 상자 하나 열기. 그러면 이제, 어, 첫 번째 미션은 끝나는 건데, 열면 이제 세 개 까라고 나와요. 근데 하나만 까도 돼요. 어, 미션을 다 이제 세 개로 클리어할 필요는 없고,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까도 이제 다음 스테이지 있잖아요. 미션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서 있으면 되죠. 저, 어, 고요한 자 얻었죠? 찾고 있어서 그래요. 앞으로 가셔야 돼요. 상자 앞으로. 뒤로 가면 안 되고 이렇게 앞으로 그래서 까면 되죠. 그러면, 어, 또 하나 더 까라고 그래요. 총 세 개 까, 까야 되죠. 음, 주사로 바꿀 수 있죠. 저 모양 누르시면 돼요. 이제 저는 이제 미션이 상자 까는 거기 때문에, 어, 상자 까는 것만 열심히 하면 되겠죠. 물론 이제 완료 클리어 해야지만 되지만 저는 이제 목표가 상자 까는 거니까 우선 상자부터, 왜냐하면 이거, 어, 저거 하, 하, 하다 보면 이제 그거 되죠. 음, 이제 괴물이 쫓아오죠. 감시자가. 그래서 우선은 이제 상자 까는 것만 먼저 하겠습니다. 어차피 영상 저도, 어, 이거 지금 미션 깨는 거 그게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이거 이제, 음, 클리어하는 거는 본인들이 하면 되는 거죠. 제가 이제 클리어 못했어도, 그죠? 어떤 식으로 하는 것만 보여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까면 맨 왼쪽 상단에 여기, 여기죠? 여기 보시면 이걸 클리어할 수 있는 거죠. 음, 열었어요. 이제 하나 더 열면 끝이죠. 하나만 열면 돼요. 근데, 어, 별 세 개, 세 개로 클리어하려면, 그쵸? 하나 더 있죠? 저쪽 있나봐요.
이제 맨 위, 위에 상단 보면 해독하지 않은 상자 세 개죠. 음. 그리고 이렇게 까놓으면, 어, 못 먹는 게 아니에요. 딴 애도 와서 먹을 수 있어요. 어, 꼭 까놨, 까놨다고 해서 아군이 못 먹는 건 아니고 자기가 먹었을 경우에, 그쵸? 무승부 또는 승리를 해야 된대요. 음. 이 상태에서 무승부 또는 승리 이렇게. 어, 일단 세 개 상자가 남았으니까 이제 아까 그 탐지하는, 아, 아니라 그 아까 열려고 했던데 있죠? 봐, 봤던데 저희 지나왔던데 거기 이제 거기서 그 하나 이제, 어, 저거 해독하면 되죠. 대담함 여기 근처에 있나봐요. 여기 있죠? 이제 도망갈 준비해야 돼요. 대담함이니까 이 근처에 있다는 소리예요. 감시자가 근처에 있대요. 이 정 가운데 맞추기 힘들어요. 어? 어. 탈출해서 승리했네요. 오. 도중에 나갔대요. 왕이 나간 거죠, 왕이. 저희 잡는 감시자가 나가서 튕겼나 보다. 예, 추천 하나씩 받고, 그쵸? 얘도 추천 주고. 이렇게 쉽게 클리어했네요. 마치 짜고 한 것처럼. 어, 아무튼 제가 나가서 그러는데 이런 경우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완료하면, 어, 이렇게 추리, 추리, 그죠? 이렇게 되고, 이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됐고, 어, 이렇게 됐죠? 다음 추리죠? 어, 감당 불가, 생활이 어려움 마주하게 되면 당신은 어쩔 수 없이 현실과 뭐 어쩌고 저쩌고, 어, 감시자 시야에서 일 회 벗어나기. 그러니까 감시자가 이제 얘를 딱 발견하고, 그쵸? 도망가면서 이제 따돌리는 거지. 어, 그걸 한 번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은폐.
와, 이건 더 어렵네. 감시자를 일 회 기절시켜야 된대요. 어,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예, 간단하게 이제 어떻게 골라서 하는지, 어, 이번에는 다른 걸로 이제 골라서, 어, 해보겠습니다. 다른 거는 변호사, 변호사로 이번에는 해볼게요. 아, 변호사도 이제 봐야죠. 여러분 이제 안 해봤으니까 변호사 클릭했고, 여기서 상자, 이게 보시면 아래 것도 있고 위에 것도 있는데 위에 걸로 설정했죠. 상자 일 회 열기, 이것도 쉬운 걸로 했죠. 감시자에게 일 회 추격당하기, 그쵸? 상자 열기가 더 쉽죠. 그래도 만약에 감시자에게 추격당하기 하려면 이렇게 고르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골랐고 넣고 레디 하고, 여기서 왼쪽 종이를 클릭하고 여기서 음, 어디 보자. 변호사였죠? 여기서 볼 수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그쵸? 어, 근데, 어, 시간이 없으니까, 그쵸? 빈 공간을 클릭하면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종이, 그 다음에 오른쪽 시커먼 빈 공간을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어, 이번엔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아까는 이제, 어, 어, 그런 경우 드문데 이제 이렇게 나가서 승리했고, 이번에는 이제 맵을 활용해서 이제, 이제 상자를 까면 되는 거죠. 상자는 표시가 안 돼 있네요. 그쵸? 여기 위에 있는데 여기 쫓아와요. 가장 잘 쫓아오더라고요. 어? 소리가 났다. 그쵸? 근처에 있다는 거죠? 저렇더라고요. 그 위에, 위에 있는 걸 이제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좋아. 뭐 이렇게 마음 먹고 이제 한다 하면 건드려서 까면 되는데, 생각보다 거기서 이제, 어, 나타날 확률이 좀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없을 것 같은데.
어, 뭐 공구함 생겼죠? 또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상자 나오겠죠? 어, 도망가고 있어요. 행운아가. 그쵸? 저기 있죠? 여기 상자 하나 있어서 또 까면 되고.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거 가장 쉬운 거를 깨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이제 깨는 방법이 아니라, 어, 쉬운 걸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쉬운 게 있는데, 어, 어렵잖아요, 너무. 이렇게 해서 맵을 보면서 하나가 지금 까고 있죠? 암호 해독하고 있죠? 어, 제가 저기 멈춰 있어요, 한 명이. 그쵸? 한 명이 왜 멈춰 있을까? 숨어 있는 건가요? 여기 서 있어야죠. 귀 나오면 이제, 어, 어딘지 보려고. 어, 들켰다. 서 있었는데 들켰네. 굉장히 서 있었는데 왜 들켰을까요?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어, 쫓아온다. 아이씨. 하필이면. 그쵸? 저를 따라오고 있어요. 아, 나 이- 지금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아우, 열받아. 왜 날 쫓아오니? 막다른 길이 하필. 아우, 저놈의 사슴. 사슴은 그게 있어요. 추적하는 게 있어. 그 추적을 잘해. 사슴한테 걸렸으면 이제 포기하시면 돼요. <laughs> 그냥. 근데 사슴 단점이 있어요. 뭔가 단점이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상자를 여시면 돼요. 이건 죽었는데 어쩔 수 없죠. 짜증나지만. 어, 그래서 글이 있어요. 스킬마다 이제 그 뭐, 음, 저거 하는 스킬이 있어서, 음, 그 추적하는 스킬이 있어서 그냥, 어, 가만히 서 있어도 추적하는 게 있어요. 어, 못 구했죠? 구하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저렇게 서 있게 만들면 안 되는데 저렇게, 어, 지키고 서 있더라고요. 벌써 튀어서 안 보여요. 저기가 있네요, 벌써.
저희 편인가 봐요. 저는 이제 끝났네요. 쟤도 저기다 세워놓고. 음, 오히려 잘 될 수도, 잘 된 건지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발음이 안 돼. 그 뭐지, 완료 하나를 못하고 하나를 완료한 상태죠 지금. 과연 어떻게 될까요? 승리를 안 하고 그냥, 음, 이렇게 패배했죠. 그리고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변호사였죠? 어, 깬 걸로 안 나오죠? 그쵸? 여기서 이제 승리를 해야 되는데, 어, 음, 상자를 하나 깠지만, 그쵸? 안 됐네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별거 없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어, 미션 어떻게 하는지 이제 챔프마다, 어, 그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으로 돼 있는 거잖아요. 행운아로 돼 있잖아요. 행운아는 없어요. 기본 베이스 처음에 나오긴 하는데, 음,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들어가셔서 이렇게 누르고, 아이고, 여기서 행운아를 한번 골라볼게요. 그래서 행운아 기본으로 돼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제 돼 있는 거, 그쵸? 이제 보시면 아래 하단에 아무것도 없죠? 음, 이렇게 되네요. 다 깼으니까, 그쵸? 여기까지 방송을 촬영하겠습니다.